상상해 본 적 있나요? 미래의 최첨단 회의 모습을? 아마도 지금 당신은 그 답을 이곳에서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간편하지만 매우 강력한 회의 도구. 준비되셨나요? 당신이 브레인스토밍 회의에 참여할 때 당신이 화이트보드에 메모를 하는 동안 당신의 창조력이 살아날 것입니다. 당신이 스크린을 터치하면 당신의 움직임을 감지하고 즉시 반응합니다. 이제 당신은 자유자재로 기록할 수 있습니다. 만약 실수하더라도 손등으로 문지르기만 하면 흔적도 없이 스크린이 깨끗해집니다. 원하는 대로 콘텐츠를 사용하세요. Zoom in 또는 줌 아웃, 또한 이것을 어디로든 드래그하여 옮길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펜 끝에서 이루어집니다. 당신이 이곳이 아닌 다른 어느 곳의 회의실에 있어도 화이트보드 공유 기능을 활용하여 동시에 기록할 수 있으며 실시간으로 한 화면에 동시에 보여지게 되어 회의할 때 더욱 효율적으로 소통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당신이 새로운 상표 디자인을 개발할 때 그 이미지를 이곳에 띄웁니다. 그리고 당신의 창조적 결과물을 USB 플래시 드라이브에 저장하거나 지정된 이메일 아이디로 보냅니다. 물론 QR코드가 있다면 당신은 코드를 스캔하여 공유하거나 접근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간편함이 업무까지 즐겁게 합니다. 우리는 회의를 할 때마다 PPT, 워드, 엑셀, 그리고 기타 사무용 프로그램이 늘 필요합니다. 가장 간단한 방법으로 모든 사무 서류를 미팅 보드 위에 엽니다. 그리고 투자자들에게 최고의 재정운영 플랜을 소개하세요. 손에 든 스마트펜으로 간편하게 원격으로 조정합니다. 기기들의 조종, 페이지 넘김, 목소리의 사용이나 기타 여러 가지 기능으로 더욱 원활하고 효율적인 커뮤니케이션이 만들어집니다. 편리하고 쉽게 중요 미팅 포인트를 노트하세요. 모든 것이 명확하고 일목요연해집니다. 당신은 화면을 캡처할 수도 있습니다. 더욱 스마트하고 편리한 양방향 소통을 즐기십시오. 이제 이런 강력한 기능으로 모든 업무를 간결하게 할 때입니다. 소형 스크린 미러 장치를 one click으로 공유하면 스크린이 순식간에 공유됩니다. PC와 IFP 간 양방향 대화를 하십시오. 안드로이드 환경, iOS 환경, 윈도우즈 환경 등 상관없이 모든 기기와 쉽게 연결하여 스크린 공유가 가능합니다. 지구 반대편에 있더라도 어려움 없이 1대1로 대화할 수 있습니다. 또한 매우 효과적인 실시간 정보를 즉시 전달할 수 있습니다. 업무를 쉽게 편리하게 해주는 것.
이것만이 아니라 사용자까지 고려하고 일의 결과도 더 나아집니다. 비즈니스 파트너를 만날 때 진심 어린 인사가 가능하기 때문에 성공으로 이어집니다. 어려움에 직면하면 모두의 의견을 수렴하여 줍니다. 이 모든 것은 시작에 불과하며 이 제품에는 더 많은 흥미로운 기능이 있습니다. 아마도 당신은 얼마 지나지 않아 헬스 트레이너들이, 의사들이, 또 교사와 공무원들이 이것을 활용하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회사의 회의실뿐만 아니라 이 제품은 회사의 임원실과 쇼룸, 그리고 가정에서도 또한 보일 것입니다. 이 제품은 좀 더 빠르고 간편한 슈퍼 IFP, Horion Super Interactive 평면 판넬.